부러지고, 떨어지고, 깨지고, 수리하기 참 힘들죠? 새로 산 것처럼, 마이티 버티가 쉽고 재밌게 고쳐드리겠습니다. 마이티 버티 USA 정품 마크를 꼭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티 버티가 보다 강력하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무엇이든지 쉽고 빠르게 붙이고 고쳐서 쓸데없이 새는 돈을 절약해드리겠습니다. 마이티 버티는 단순 접착제가 아닙니다. 어떠한 표면에도 직접 사용하여 강력한 접착력이 지속되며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어떤 모양이든 만들어 붙일 수 있는 다목적 제품입니다. 나무, 금속, 플라스틱, 세라믹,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자, 잘라진 목재 사이에 마이티 버티를 붙이고 강하게 붙여둡니다. 얼마나 강력하게 붙었는지 확인해볼까요? 정말 대단합니다. 기본 접착제는 여러 가지를 혼합하느라 번거롭고 냄새나고 사용이 불편했죠. 또한 실리콘처럼 전기나 열을 사용하지 않아 주부들과 아이들의 감전이나 화상의 위험도 없습니다. 마이티 버티는 자르고 주물러서 작업해 말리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러나 무려 100kg 이상의 무게도 끄떡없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부러진 삽이나 의자를 새것처럼 다시 만들었을 수도 있고요. 혹은 차를 직접 수리해서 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부러진 프라이팬이나 구두 굽을 수리할 때도 마이티 버티면 간단하죠? 새로 사지 마세요. 마이티 버티로 새 것처럼 수리하실 수 있습니다. 얼마나 강력하게 접착이 되는지 부러진 망치도 수리하면 튼튼하게 다시 사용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주부나 아이들도 쉽고 재밌게 마이티 버티를 자르고 반죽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욕실 타일이 깨졌다고 수리공을 부르면 돈이 얼마죠? 간단하게 직접 할수 있습니다. 언제든 쓸수 있게 집에 준비해 두세요. 접착제로는 불가능할 것 같은 이런 돈새는 구멍을 마이티퍼티는 즉시 메울 수 있습니다. 비만 오면 줄줄 새는 틈새나 찬바람 싱싱 들어오는 구멍까지 파이프와 수도꼭지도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녹색에서 흰색으로 변하면 바로 단단하게 붙여주면 되니 정말 쉽습니다. 남편분만 오시기 기다리지 않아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붙인 마이티퍼의 힘을 볼까요? 마이티퍼티의 힘은 36톤의 트랙터 트레일러를 끌수 있을 만큼 강력합니다. 특히 저가의 마이티 버티 유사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 주의하십시오. 손으로 만지고 식수파이프에도 사용할 제품인데 안전성 확인도 안된 제품을 사용하시겠습니까? 메이딘 USA를 꼭 확인하세요. KPS 자율 안전인증. 미국 밀러 다이렉트 150kg 무게 테스트. 한국의 국가공인기관에서 납, 카드뮴 수은 등 6대 유해 성분 검사 결과 모두 불검출. 정품 마이티 버티는 오직 미국에서만 생산됩니다. 마이티 버티는 단순 접착제가 아닙니다. 어떠한 표면에도 직접 사용하여 강력한 접착력이 지속되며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어떤 모양이든 만들어 붙일 수 있는 다목적 제품입니다. 타일, 나무, 금속 혹은 유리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크고 작은 모든 것을 고칠 수 있습니다. 천장, 벽과 바닥에 금이 간 것을 메우는 것도 가구들을 새 것처럼 수리한 것도 간편하게. 아이들의 완구나 수공품까지 완벽하게 수리가 가능합니다. 마이티 버티는 여성들도 아이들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메우고 다듬고 구멍 내고 칠하고 손잡이 장착. 수리 완료. 절약 완료. 비싼 돈을 들여 수리공을 부르거나 새로 살 필요가 없습니다. 남녀노소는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이 모든 것을 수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주문하시면 기본 두개 스틱에 한개 스틱을 무료로 더 보내줍니다. 총세개 스틱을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기본 접착제는 여러 가지를 혼합하느라 번거롭고 냄새나고 사용이 불편했죠. 마이티 버티는 자르고 주물러서 작업해 말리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러나 무려 100kg 이상의 무게도 끄떡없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바로 지금 전화하시면 29,900원 기본 구성에 한개 추가된 3개들이 한 세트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정품 마이티 버티는 오직 미국에서만 생산됩니다. 마이티 버티 USA 정품 마크를 꼭 확인하세요. 부러지고 떨어지고 깨지고 수리하기 참 힘들죠? 새로 산 것처럼 마이티 버티가 쉽고 재미있게 고쳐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이티 버티가 보다 강력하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무엇이든지 쉽고 빠르게 붙이고 고쳐서 쓸데없이 세는 돈을 절약해드리겠습니다. 마이티 버티는 단순 접착제가 아닙니다. 어떠한 표면에도 직접 사용하여 강력한 접착력이 지속되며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어떤 모양이든 만들어 붙일 수 있는 다목적 제품입니다. 나무 금속 플라스틱 세라믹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자 잘라진 목재 사이에 마이티 버티을 붙이고 강하게 붙여둡니다 얼마나 강력하게 붙었는지 확인해 볼까요 정말 대단합니다 기본 접착제는 여러 가지를 혼합하느라 번거롭고 냄새나고 사용이 불편했죠 또한 실리콘처럼 전기나 열을 사용하지 않아 주부들과 아이들의 감전이나 화상의 위험도 없습니다. 마이티 버티는 자르고 주물러서 작업에 말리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러나 무려 100kg 이상의 무게도 끄떡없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부러진 삽이나 의자를 새 것처럼 다시 만들었을 수도 있고요. 혹은 차를 직접 수리해서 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부러진 프라이팬이나 구두 굽을 수리할 때도 마이티 버티면 간단하죠? 새로 사지 마세요. 마이티 버티로 새것처럼 수리하실 수 있습니다. 얼마나 강력하게 접착이 되는지 부러진 망치도 수리하면 튼튼하게 다시 사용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주부나 아이들도 쉽고 재밌게 마이티 버티를 자르고 반죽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욕실 타일이 깨졌다고 수리공을 부르면 돈이 얼마죠? 간단하게 직접 할수 있습니다. 언제든 쓸수 있게 집에 준비해 두세요. 접착제로는 불가능할 것 같은 이런 돈새는 구멍을 마이티퍼티는 즉시 메울 수 있습니다. 비만 오면 줄줄 새는 틈새나 찬바람 씽씽 들어오는 구멍까지 파이프와 수도꼭지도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녹색에서 흰색으로 변하면 바로 단단하게 붙여주면 되니 정말 쉽습니다. 남편분만 오시기 기다리지 않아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붙인 마이티퍼티 힘을 볼까요? 마이티퍼티 힘은 36톤의 트랙터 트레일러를 끌수 있을 만큼 강력합니다. 특히 저가의 마이티 버티 유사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 주의하십시오. 손으로 만지고 식수 파이프에도 사용할 제품인데 안전성 확인도 안된 제품을 사용하시겠습니까? 메이딘 USA를 꼭 확인하세요. KPS 자율 안전인증, 미국 밀러 다이렉트 150kg 무게 테스트. 한국의 국가 공인기관에서 납, 카드뮴 수은 등 6대 유해 성분 검사 결과 모두 불검출. 정품 마이티 버티는 오직 미국에서만 생산됩니다. 마이티 버티는 단순 접착제가 아닙니다. 어떠한 표면에도 직접 사용하여 강력한 접착력이 지속되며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어떤 모양이든 만들어 붙일 수 있는 다목적 제품입니다. 타일, 나무, 금속 혹은 유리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크고 작은 모든 것을 고칠 수 있습니다. 천장, 벽과 바닥의 금이 간 것을 메우는 것도, 가구들을 새 것처럼 수리한 것도 간편하게. 아이들의 완구나 수공품까지 완벽하게 수리가 가능합니다. 마이티 포티는 여성들도 아이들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메우고, 다듬고, 구멍 내고, 칠하고, 손잡이 장착. 수리 완료, 절약 완료. 비싼 돈을 들여 수리공을 부르거나 새로 살 필요가 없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이 모든 것을 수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주문하시면 기본 두개 스틱에 한개 스틱을 무료로 더 보내줍니다. 총세개 스틱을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기본 접착제는 여러 가지를 혼합하느라 번거롭고 냄새나고 사용이 불편했죠. 마이티 퍼티는 자르고 주물러서 작업해 말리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러나 무려 100kg 이상의 무게도 끄떡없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바로 지금 전화하시면 29,900원 기본 구성에 한개 추가된 세 개들이 한 세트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정품 마이티 퍼티는 오직 미국에서만 생산됩니다. 마이티 퍼티 USA 정품 마크를 꼭 확인하세요.